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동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동업이랑 약간 팀플레이에 대해서 대한 저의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가감없이 얘기를 할 건데 사실 저는 얼마 전까지 동업을 했어요. 그게 불과 한 2주 전이에요. 그리고 동업을 한 거는 한 기간이 총 합쳐서 한 6개월도 채 되지가 않아요. 실제로 같이 일을 한 거는 맞춰보느라고 한 3개월간의 시간을 날렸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3개월간 실제로 이제 일을 같이 해봤습니다. 근데 동업의 장점도 있어요. 그리고 저도 작년에 이제 유튜버 양성교육 같은 거는 동업을 했었죠. 근데 이 동업이라는 거 많은 사람들이 반대해요. 특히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반대하시는데 절대로 절대로 동업을 하지 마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동업에 대한 환상이 아직까지도 있었었어요. 예, 심지어 이번에 그렇게 어느 정도 실패에 가까운 동업을 경험을 했지만 사실 결과적으로 보면 실패는 아니에요. 이게 서로한테 좋은 조건으로 해서 분리가 됐거든요. 예, 결국엔 동업은 실패를 했죠. 제가 동업을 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불편함은 뭐였냐면 사실 그런 거였어요. 이제 의사결정인데 의사결정을 내리는 게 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이게 결국엔 저도 이거는 비단 제가 저 혼자 사업을 오래 해왔기 때문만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의사결정이라는 것 자체는 결국에는 한 가지밖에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하냐 마냐의 문제에 있어서. 그리고 사람을 뽑냐 마냐, 이 사람을 뽑냐 마냐, 이런 거에 있어서 저는 약간 트러블을 좀 겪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답답했던 거예요. 예. 합의하에 뽑아도 한 사람이 불만족스러운 경우가 항상 생겨. 왜냐하면 한쪽의 의견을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인데 그게 절대로 맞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업을 하더라도 수직적인 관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직적인 관계여야만 그게 동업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둘 다 무능하거나 무능해가지고 둘 다 똑같아야 돼요. 그냥 수준이. 예. 근데 뭔가 한 사람이 뭔가 잘 모르고 경험이 미천한데 한 사람은 굉장히 경험이 많고 노련해. 그렇다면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볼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시간이 차차 지나면은 이 미숙한 사람들도 다 알게 됩니다. 예. 하지만 이거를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이 동업이라는 환상을 여러분 절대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동업을 하게 되면요, 기본적으로 한 사람이 그걸 뭐라 그러죠? <laughs> 예. 그 무임승차를 하게 돼요. 예, 그렇게 아무리 업무를 분리를 해도 뭔가 무임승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가 일을 더 많이 하냐 마냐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그 갈등과 동시에 이제 그렇다면 베네핏을 어떻게 나눠야 되는지로도 계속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일을 많이 하면은 많이 한 사람, 그리고 기여를 많이 했으면 당연히 더 많이 가져가게끔 생각되는 게 사람들의 뇌 구조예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거를 조정해 가야 되는데 그걸 또 한번 계약서에다 명시했던 거를 실시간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한쪽이 항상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동업의 구조입니다. 예. 저도 얼마 전에 제가 작년까지 만든 영상에서는 동업을 하세요. 계약서를 똑바로 쓰고 업무 분담을 정확히 하고 그리고 돈으로 똑같이 나눠서 투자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왜냐면 이런 능력이나 이런 것들은 일단 측정하기가 힘드니까. 근데 이거 자체가 다 말이 안 되는 개소리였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제가 막상 해보면서 느낀 것들은 이건 환상이에요. 공산주의에 대한 환상, 사회주의에 대한 환상 같은 거예요. 누구나 다 잘 살고 돈 다 잘 벌고, 예, 누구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꾸죠. 예, 그냥 꿈이에요, 여러분. <laughs> 예, 그런 겁니다. 동업도 그런 거예요. 예, 공평하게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이제 배분을 하고 일한 사람 일을 많이 한 거 기여도에 따라서 배분을 하고, 이거 자체가 굉장히 피곤한 일이에요. 일단 속도가 나지가 않아요. 의사결정에서 이제 잡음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은 절대로 속도가 날 수가 없습니다. 한쪽을 밀어주고 무조건 한쪽을 밀어줘야 돼요. 절대 그 사람에 대해서 토를 달면 안 돼요. 뭐 토 다는 게 합리적이고 굉장히 민주적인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이 돈벌이에 있어서만큼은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공이 많으면 산으로 가는데 이건 둘만 돼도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냥 난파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일반화할 수 없다는 거 잘 알지만 저는 사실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해봤었어요. 이제 직원들한테 주인의식을 주기 위해서 지분도 줘봤고, 예, 해봤는데 다 말짱 꽝입니다. 왜냐면은요, 이 지분을 준다는 거는 이제 이익을 좀 더 챙겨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 사람을 더 노력하게끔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만약에 잘 안 되면 어쩔 건데. 잘 안 되면은 이 사장만 그냥 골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직원들 이제 주인의식을 갖고 있는 직원들. 절대 이 결과가 다 망했는데 같이 책임지지 않아요. 그 말인즉슨 뭐 스톡옵션이든 뭐가 됐든 간에 직원들은 그냥 직원이에요. 결국에는 이 고용과 이제 고용의 형태가 아직까지도 남아있고 대부분의 회사가 그런 수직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미국은 뭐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예, 다 환상이에요. 예, 굉장히 다 위계 질서가 있습니다. 다 그 주어진 역할 중심, 결과 중심, 예, 오히려 더 잔인해요. 어떻게 보면은. 예.
성과주의, 성과주의죠. 성과주의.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그냥 나가 떨어져야 되는 게 알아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뭐 군소리도 할 수가 없어. 예. 그렇죠. 인간적인 거 없어. 예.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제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요. 다. 그래서 제가 경험해본 결과 동업이 무조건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동업을 하더라도 수직적인 관계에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평등한 동업은 존재할 수가 없다. 이건 사회주의의 환상 같은 거다. 예, 이거는 절대 존재할 수가 없어요. 현실 세계에서. 예, 정말요. <laughs> 예, 결국에는 누구 한 명이 리딩을 해야 되는 거예요. risk taking을 다 해야 되는 거고. 한 명이 결국 risk taking 하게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예, 진짜 그래요. 예. 아무튼 간에 동업에 대한 저의 생각을 얘기를 했는데, 팀? 예, 제가 좀 아까 유튜브 읽어주는 남자를 보고선 지금 이 컨텐츠에 대한 생각이 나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는 겁니다. 너드가 세상을 바꿉니다. 이 사람이 테드 강연에서 팀 같은 개소리 집어치라고 합니다. 근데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예, 팀이 존속이 될 수 있을 때는 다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모였을 때예요. 예. 근데 만약에 뭔가 혁신을 하고 싶고 진짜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혼자서 다 끌고 가야 되는 겁니다. 고용의 형태로. 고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수직적인 관계를 만들어내셔야 되는 겁니다. 절대 그런 환상, 아, 이 사람의 능력이 이게 있고 나는 이게 있고 그래서 요걸 시너지를 내겠다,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스티브 잡스가 누구죠? 그 스티브 잡스가 같이 했던 그 천재 있잖아요. 예, 개발자. 아무튼 간에 그 친구를 랑 평등한 관계에서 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어떻게 보면 이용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예, 개 착취를 했습니다. 자기 그 영화만 봐도 나오잖아요. 예, 이만큼 돈을 받았는데 진짜 찔끔 한 10% 떼주고 자기가 나머지 다 갖는. 예. 그리고 이 친구한테는 그렇게 이 사장님한테는 요 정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예, 그런 거예요. 결국에는 수직 구조가 가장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예, 이 평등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 빨리 버리세요. 그러지 않으면은 여러분 정말 정말 성공할 수가 없다. 이 자본주의 사회의 틀 자체가 그런 거예요. 수직 구조입니다. 수직 구조. 피라미드 구조예요. 평등할 수 없어요. 평등 개소리예요. 누구나 평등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죠. 그렇죠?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을 빨리 버릴수록 여러분들이 바로 현실을 직시하는 거예요. 이 자본주의 프레임에, 그리고 인간 본능에 대해서 빨리 깨달으시는 겁니다. 예, 절대로 절대로, 예, 평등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수평적인 조직 구조 족가라 그러세요. 진짜. <laughs> 아시겠죠? 예, 일단 이거는 뭐 저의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진짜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면 저는 테스트를 진짜 많이 했어요. 전 직원을 100명 이상 뽑았어요. 예, 그리고 갈아치우는 것도 되게 많이 갈아치웠어요. 실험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험 피셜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뭐 크게 성공하지 못했지만 망했지만, 예, 이런 얘기는 할 자격이 있어요. 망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스윙스가 해준 얘기예요. 예. 그리고 저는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보단 최소한 낫다고 생각합니다. 했다가 망한 사람이 훨씬 낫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 한 계단을 밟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예, <laughs> 여기까지나 제가 너무 좀 강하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렇습니다. 동업이 반드시 좋지 않다라는 게 아니에요. 동업을 하더라도 수직적인 구조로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동업을 하려면 할수록 더 카리스마가 더 필요한 거예요. 예, 권위가 필요하고요. 예, 리딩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끌고 가야 돼요. 예, 그건 동업이 아니라 수직적인 구조는 동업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예, 수직적인 동업이야말로 가장 좋은 동업의 구조다라고 저는 말할 수 있겠네요. 예, 결론이 그렇게 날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의 이익, 내가 갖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쓰는 과정에서도 수직적으로 쓰셔야 됩니다. 절대 이게 균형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요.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꺼져.